짠! 바꿀까? 그럼 아빠 이거 줘. 서하가 이거 가져가. 어, 서하가 이거 가져가. 아니, 아니 서하가 이거 그래. 이거 서하가 가져가. 그럼 아빠 이거 할게. 짠! 짠, 짠, 짠. 또 바꿀까? 그럼 서하가 이거 가져가고. 그럼 이거 아빠 한다. 이거 아빠 한다. 안녕. 또 바꿀까? 그럼 아빠 이거 한다. 이거 아빠 할게. 그거 다 할 거야. 다 줘. 한 개 줘. 아빠 한 개 줘. 아빠 한 개만 줘. 이거 아빠. 그럼 이거 아빠 한다. 이거 아빠 거다. 감사합니다. 이거 아빠 거 할게. 아니, 그 네가 할 거야 또? 그럼 이거 아빠 할게. 감사합니다. 이거 아빠 할게.